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의미는 뭐냐? 제일 첫째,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가 뭔고 하니, 하나님의 아들을 사칭한다. 하나님 아들, 하나님 아들도 아니면서 하나님 아들이라고 사칭을 했다. 그래서 신성 모독죄, 하나님을 모독했다. 참람죄, 감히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 이것으니 이거는 큰 죄다 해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마음먹었는데, 그런데 그 당시 그들의 법에는, 로마 법에는 이런 종교 문제로 사람을 사형에 처할 수는 없으니까 이 유대 백성들이 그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고소하기를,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왕이라고 그랬다. 왕. 로마의 케사르, 카이사, 황제가 계신데 자기가 왕이라고 스스로 왕이라고 했으니 이거는 황제에게 반역을 한 거다. 그래가지고 반역죄로 고소를 해요. 반역죄로. 그런데 본디오 빌라도 총독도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로마 황제가 너 가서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려라 하고 보낸 사람이 어수룩한 사람 보냈겠습니까? 똑똑한 사람인데 가만히 전후사정을 듣고 보니까 이거는 반역 행위가 아니야. 반역죄가 아니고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종교 문제로 종교 문제로 인해서 반역죄는 하나의 구실에 불과하고, 그 종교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사칭했다 하는 그걸로 인해서 지금 고소를 들어온 것이니까 아무리 살펴봐도 사형을 내릴 만한, 로마 형법에는 종교법이 없으니까 사형을 내릴 만한 그런 예, 죄목이 발견되지 않으니, 그러니 그냥 무죄로 방면해 주려고 그랬는데, 그런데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황제에게 반역했는데 황제에게 반역한 반역자를 그냥 풀어주면 당신도 반역에 동참하는 자입니다. 당신도 반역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로마의 황제에게 직접 고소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아이고 잘못했다간 자기도 반역자로 몰려서 죽게 생겼으니. 그러니 그 총독의 자리를 보존하려고 총독의 자리를 보존하려고 자기의 양심에는 아무 죄가 없는데 무죄인데 양심의 소리는 예수는 무죄다. 아무 죄가 없다. 그런데 그 양심의 소리를 저버리고 유대인들의 그 군중의 소리에 따라서 예수님에게 사형을 언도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하나님의 음성은 양심의 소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오기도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양심에 따라 사는 저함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양심에 어긋난 건 하면 안 돼요. 그러니 그 부인이 빌라도 부인이 전날 밤에 꿈을 꾼데 하도 꿈자리가 어수선해. 그래 남편이 재판하러 나가려고 그럴 적에 여보 여보 어젯밤에 꿈자리가 워낙 안 좋은데 오늘 혹시 재판할 때 잘못된 재판하면 안 됩니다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런데 본디오 빌라도가 그 아내의 말을 듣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망하는 사람들 특징을 가만 보면 여자 말을 절대 안 들어요. 그 여자 말을. 여자 말 죽어도 안 듣죠. 여자 말 안 들어. 그래가지고 사형해버려, 사형해버렸어. 그 뒤로부터 이천 년 동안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얼마나 참 그 오명을 남겼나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양심의 소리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되고 또 내 주변에 정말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해주는 이야기는 귀담아 들을 만한 겁니다. 나 잘 되라고 하는 이야기죠. 나 살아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나 살리려고 하는 이야기인데 참 보면 망할 때 보면 그 소리가 귀에 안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사형 판결을 내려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형 판결을 받고 처형을 당하고 죽어버렸는데 그것으로 끝나버렸으면 그것으로 끝나버렸으면 그럼 본디오 빌라도의 판결이 옳구나. 유대인들의 고소가 옳구나. 그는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사칭한 사람이구나. 죽어 마땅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결론이 나고 끝났을 텐데 그런데 죽으신 지 사흘 만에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다시 살려버렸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시 살려버렸어. 그래서 로마 총독의 참 판결이 예수는 사형, 유대인들의 판결은 예수는 사형, 사형감이야, 사형감이야. 죽어도 마땅해. 하나님의 아들을 사칭한 자에 죽어 마땅해 하고 판결을 내렸지만 하나님께서 그 판결을 번복을 시켜버려요. 번복을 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는 성결의 영으로는 부활하심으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이 친히 입증해 주셨어요. 그게 부활의 사건이요. 부활의 사건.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이 친히 입증해 주신 사건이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하나님의 아들 맞다. 하나님 아들이 아니다고 죽였는데 다시 살려버렸어요. 다시 살려버렸어요. 그 말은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그 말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그런데 그러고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고 한다면 그럼 그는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 얼마든지 그 십자가를 다 십자가에 처형하려고 하는 자들을 다 멸해버리시고 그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는 권세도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왜 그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은 죽으셨을까? 그럼 예수님 부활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죽음의 의미가 뭔가 하는 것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 말은 그가 그의 죄로 죽으신 게 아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죄로 죽으신 게 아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 죄와 저주를 상징하는 그 십자가의 죽음을 왜 죽으셨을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자기 죄로 인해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자기 죄로 죽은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죽으신 대속의 죽음이시구나, 구원의 죽음이시구나 하는 것을 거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서 두 가지를 증명하셨으니 첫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두 번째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는 것을 그것을 증명하셨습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었다고 한다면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끝나버렸어요. 그러면은 그가 평소에 우리 죄를 다 대신 지고 죽으신다고 했는데 죽고 끝나버렸으면 그가 우리 죄를 위해 죽은지 자기 죄를 위해 죽은 건지 우리 죄 때문에 죽은 건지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건지 영원한 물음표로 끝나고 말았을 텐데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자기 죄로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어주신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죄값 치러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의 구세주다 하시는 사실을 부활을 통해서 증명해 내신 거다 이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세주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부활을 통해서 이걸 증명하신 거예요. 부활을 통해서. 그래서 부활의 의미는 첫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것이 증명이 됐다. 또 하나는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이시다 하는 것이 증명이 됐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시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첫 열매다 그 말은 다음 열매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죠? 나무를 키웠는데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첫 번째 열매가 딱 맺혔어요. 이야, 첫 열매다, 첫 열매. 그럼 첫 열매만 딱 따서 먹고 나면 다음 열매는 안 맺히냐? 그게 아니에요. 첫 열매가 딱 맺혔으니 그 다음부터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계속해서 계속해서 열매가 맺힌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다 그 말은 예수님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냥 유일무이하게 예수님만 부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됐다 그 말은 그 뒤로 예수 믿는 모든 백성들도 다 부활하게 될 것을 보증해 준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따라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만 그래서 세 가지를 입증해요. 첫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시다. 세 번째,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시다 하는 것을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증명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부활하신 그 부활의 몸, 또 우리가 장차 동참하게 될 그 부활의 몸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자세하게 가르쳐 주잖아요. 우리 삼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삼십구 절부터 십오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한 목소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은 영광이 따로 있으니 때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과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이다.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그 몸은 죽기 전에 그 몸으로 다시 살아나신 게 아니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된 겁니다. 신령, 몸은 몸인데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됐다 그 말이에요. 그럼 신령한 몸이란 무슨 말이냐? 영적인 몸이다. 영적인 몸. 몸은 몸인데 영적인 특성을 갖는다. 영이라는 것은 보이지도 않고 잡히지도 않고 시공을 초월해, 천사를 연상하면 되겠죠. 막 시공을 초월해서 지나다니는 거예요. 그런 존재가 된단 말이에요. 시공을 초월하는 존재. 그래서 예수님도 부활하셨는데 몸은 분명히 몸이요. 분명히 몸, 나를 만져봐라. 예수님 몸을 다 만져봤잖아요, 제자들이. 참 못자국 난 손을 만져보시고 창자국 난 옆구리를 만져, 다 만졌잖아요. 만질 수 있는 몸이다. 만질 수 있는 몸. 그리고 제자들과 같이 식사도 했잖아요. 같이 식사도 하시고. 그러니까 몸이단 말이에요, 몸. 몸은 몸인데 신령한 몸이 됐다. 영적인 몸이 됐다. 시공을 초월하는 몸이 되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참 로마의 병사들이 두려워가지고 방 안에 숨어, 방 안에 숨어, 문도 다 닫아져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은 그냥 그 다 밀폐된 그곳에 슉 하고 들어오시는, 슉 하고 들어오시는. 그래가지고 샬롬 하고 말씀하시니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예배하는 이 공간에 영이신 예수님 이곳에 함께하여 주셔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샬롬 평안할지어다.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과 함께하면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평안할지어다고 말씀해 주신단 말이에요. 또 엠마오로 가는, 금요일날 말씀 전해줬잖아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낙심해가지고 더덜 더덜 엠마오로 가는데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게 예수님이 슉 갑자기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다 풀어주고 성찬을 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이 눈이 밝아지고 예수님이다 하고 알아봤는데 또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싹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예수님. 그걸 보니까 이건 예수님은 시공을 막 초월하는, 시공을 초월한다. 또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소식 듣고 예수님 무덤으로 달려가 봤더니 무덤이 텅 비어있고 예수님 뉘었던 자리에는 그의 모든 수의가 그대로 포개져 있었더라. 그대로 포개져 있었더라. 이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 사람이 죽으면 큰 천으로 통으로 한번 덮고 칭칭칭칭칭칭 감아놓잖아요. 칭칭칭 감아놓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셨는데 나올 적에 그걸 다 풀어헤치고 다 풀어헤치고 나온 게 아니단 말이야. 풀어헤치고 나온 게 아니라 그대로 포개졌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다 그대로 감아놓은 채로 공기처럼 몸만 쑥 빠져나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이렇게 포개져 있었다는 말이에요. 이걸 보고 제자들이 깜짝 놀라, 아, 놀라운 일이 일어났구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구나.
참 저 주일학교 배울 적에 포개져 있었다, 그게 잘 개어져 있었다 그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잘 개, 주일학교 때 저 배울 적에 선생님들이 예수님 부활하고 일어나가지고 다 헝클어진 거 다시 옷을 잘 개나가지고 했으니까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면 옷을 잘 개세요. 그러니까 아멘 그랬거든요. 그 잘 개놨단 말이 아니라 막 헝클고 나와가지고 다시 잘 개놨단 말이 아니라 그대로 옷이 그대로 포개져 있더라 그랬어요. 다 둘러싸고 칭칭칭칭칭 감아놨는데 이게 헝클어진 게 아니고 공기만 빠져나가듯이 쑥 빠져나가 버리고 그대로 포개져 있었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존재, 영이란 건 번역이 바람으로도 번역되고 호흡으로도 번역되고 꼭 바람처럼 예수님이 그냥 바람처럼 시공을 초월해서 그런 존재로 부활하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도 지금 이 몸으로 다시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몸으로 다시 사는 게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 이 말입니다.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 영적인 몸으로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몸은 몸이요. 다 서로 알아볼 수가 있어요. 다, 다 몸은 몸인데 영적인 특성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영적인 특성을 가져서 시공을 초월한 천사들 같은 그런 존재로 부활하게 된단 말이지. 왜 그럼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냐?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들을 그들이 살아가는 환경에 맞는 몸을 주신 겁니다. 땅에 사는 동물은 땅에 맞는, 땅의 환경에 맞는 몸을 주신 거예요. 물속에 사는 동물은 물속에 그 환경에 맞는 몸을 주신 겁니다. 공중에 사는 동물들은 공중이라는 환경에 맞는 몸을 주셔요. 물속에 사는 동물이 물 위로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중국 환경이 다르니까 그 몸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공중에 나는 물, 우리는 공중을 날 수가 없어요. 공중 나는 새들은요, 다 뼈가 가벼워요. 깃털이 다 달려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그렇지 않으니까 날아갈 수가 없, 날아갈 수가 없대요. 모든 피조물들을 그들이 사는 환경에 맞는 몸을 주신다 이 말 하나님이. 그런데 우리는 장차 어디에서 살아야 되느냐? 천국에서 살아야 돼요. 천국에서. 천국에서 사는데 혈과 육은 이 물질적인 몸, 이 물질적인 몸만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몸은 우주 공간에도 살 수가 없어. 우주만 나가도 이 몸은 다 터져버리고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천국의 환경에 맞는, 천국의 환경에 맞는 몸으로 이 몸을 변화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 몸을 신령한 몸이라고 말했어요. 천국에서도 살 수 있는 천사와 같은 몸으로 변화를 시켜주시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영혼만 구원해 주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성도 죽으면 바로 영혼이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된단 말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고. 그리고 남은 육체는 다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죠. 그런데 예수님 다시 오실 적에 다 썩어서 흙으로 돌아갔던 이 몸도 다 다시 살아나, 다시 살아났는데, 다 다시 살아나는데 신령한 몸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몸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으로 변화를 받아서 천국에서 그곳에 있던 영혼과 내 몸이 다 하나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인간이 영혼과 몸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일부분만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만 구원하는 게 아니라 전인 구원을 하는 겁니다. 몸까지도 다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를 받아서 천국에서 영혼과 하나가 돼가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구원이다 이 말입니다. 부활을 통해서 우리 구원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믿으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신령한 몸으로 바뀌는 거예요. 영적인 몸으로 바뀌는. 그래서 지금 있는 몸은 썩어질 몸이다. 이거 얼마 있으면 다 썩어지고 없어질 몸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있는 육체만을 위해 살면 안 돼. 곧 있으면 다 썩어져 없어질 몸이에요. 그러니까 참 우리는 영생을 바라보고 지금 이 몸만 위해서 살지 말고 지금 이 몸만 아끼면서 살지 말고 저 영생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고 신령한 몸을 바라보고 천국을 위해 살아가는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지금 있는 이 몸은 약한 몸, 약한 몸, 병들기 쉬운 몸, 깨지기 쉬운 몸, 상한 몸. 지금 있는 이 몸은 너무너무 약한 몸이야. 너무너무. 그냥 온몸이 그냥 다 아프잖아요. 어느 권사님이 아, 목사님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안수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서 목사님 안수기도 해줬더니 아, 목사님 시원하고 너무 좋네요. 기왕 하신 김에 다른 데도 좀 해주세요. 어디에 드릴까요? 목도 해주세요. 어깨도 해주세요. 허리도 해주세요. 엉치뼈도 해주세요. 발목도 해주세요. 안 아픈 데가 없어. 안 아픈 데가 없어. 온몸이 아무리 내가 몸을 관리하고 건강을 챙기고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잘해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육신은 갈수록 후패해진다. 이 육신은 약한 몸, 약한 몸. 그래서 참 몸이 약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 약한 몸 다 벗어버리고 다시는 아픈 것도 없고 다칠 일도 없고 병들 일도 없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될 줄로 믿습니다. 신령한 몸을 주시는. 여기 있는 몸은 욕된 몸이라겠어요. 죄로 물든 몸이에요. 죄로 물든 몸. 수치스러운 몸이다. 한평생 살면서 여러 가지 죄가 이 몸에 가득한 겁니다. 죄로 물든 몸이요, 수치스러운 몸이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몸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이 몸의 구석구석에 참 지문과도 같이 이 몸 구석구석에 죄의 흔적들이 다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죄의 몸인데 이 죄의 몸을 벗어버리고 죄악된 몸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영광스러운 몸을 입는다고 그랬어요. 영광스러운 몸. 참 예수님 부활하신데 부활하신 예수님, 정오의 태양보다 더 환히 빛나는 모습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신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욕된 몸을 벗어버리고 저 영광스러운 몸으로 입게 되어질 그걸 신령한 몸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 부활의 몸은 썩지 않는 몸이요, 부활의 몸은 강한 몸이요, 부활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이요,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이라고 그랬으니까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몸은 천국에 가서도 살 수 있는 몸이란 말이에요. 이 땅에서도 거주가 가능하지만 천국에 가서도 살 수 있는 몸. 지금 이 몸으로는 천국 못 들어가는데 천국에 가서도 살 수 있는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영적인 몸으로 다 변화를 시켜주시는 거니까 예수 믿는 성도는 부활의 소망을 갖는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기뻐요. 장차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런 몸을 입고 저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예수 믿는 성도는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평생 감사하고 찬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 가지시고, 그래서 내가 죽더라도 내가 죽더라도 다시 사는데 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영원히 사는 모습으로 살아난다. 이게 부활신앙, 부활신앙. 죽더라도 나는 다시 살아난다. 죽더라도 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살아난다. 이게 부활신앙이요, 부활신앙. 이 부활신앙이 있기 때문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러니 아무리 핍박을 주고 고난을 주고 박해를 하고 어려움 줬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아. 그러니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돼버린 거예요. 세상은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서. 그래서 온 세계에 복음 전하여 로마를 복음화하고 세계를 복음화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부활신앙 가진 사람은 죽음도 두려울 것이 없는데 세상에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가난도 두렵고 질병도 두렵고 인간관계 어려움도 두렵고 실패도 두렵고 좌절도 두렵고 여러 가지 두려운 일 많이 있겠지만 우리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만 가지 어려움도 다 극복하고 승리할 수가 있어요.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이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사상이 있고 많고 많은 철학이 있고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제일 적극적인 사상이 부활신앙이에요. 부활신앙. 가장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힘 있는 신앙이 부활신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꺾어놓을 자가 없었단 말이죠. 죽음도 이기는 신앙입니다. 죽음도 이기는 사상입니다. 이걸 누가 꺾겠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세상에 감당할 수가 없구나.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진 걸 볼 수가 있는 것이니 저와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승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합시다. 당신도 부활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부활신앙을 가지시라고. 부활신앙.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우리는 죽음도 이기는 사람들인데 사망아 네가 쏟는 것이 어디 있느냐. 죽음 앞에서 당당하게 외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망아 네가 쏟는 것이 어디 있느냐. 나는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은 자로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신령한 몸을 입을 것을 믿고 그 믿음 가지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세상에 두려울 일이 뭐가 있겠어요. 모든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다 지나갑니다. 결국은 다 지나가게 돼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믿음으로 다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신앙 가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열심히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다시 사신 예수님, 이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증인의 자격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본 게 있으면 돼요. 들은 게 있으면 돼요. 체험한 게 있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사도 요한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눈으로 본 바요 귀로 들은 바요 손으로 만진 바라고 그랬어요. 체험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증인이 되어서 너희에게 이 소식을 전한다라고 말한 겁니다. 증인이 된 자격은 딱 하나만 있으면 돼요. 체험만 있으면 된단 말이에요. 다른 자격 부족해도 다른 자격은 다 부족해. 예수님 제자들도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지체도 낮고 참 무시받고 멸시받고 천대받던 사람들. 그 사람들 무슨 말 해봤자 누가 들어주지도 않을 사람들인데 그런데 그들은 증인이 됐어요. 체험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체험한 게 있기 때문에 다른 조건 다 부족해도 증인의 자격을 가지고 나가서 증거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다른 조건 다 아무리 좋아도 체험한 게 없으면 증인은 못합니다. 다른 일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증인은 못하는 거예요. 증인의 자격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체험하면 되는 겁니다. 체험한 사람은 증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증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른손님도 따라합시다. 체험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체험을 주시옵소서. 체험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살아계신다. 예수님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를 도와주고 계시고, 예수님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를 위로해주고 계시고, 지금도 나를 인도해주고 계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이 쏟아지고, 예수 이름으로 명할 때 귀신이 떠나가고, 예수 이름으로 명할 때 결박이 풀어지게 되고, 예수 이름을 능력을 체험하자 이 말이에요. 예수 이름. 예수 이름 능력을 많이 체험하고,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체험한 예수님, 크건 작건 뭐 대단한 체험 아니더라도 크건 작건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체험한 예수님, 예수님 만나 예수님 믿어서 좋았던 것들, 이거 진솔하게 이야기하면 그게 바로 증언이 되는 것이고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이고 그게 바로 전도가 되어지는 것이니까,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 것을 믿는 부활신앙 가지고 승리하시고 나머지 허락하신 여생 동안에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